I know they ain't here. I mean, never back then you ain't care. But I look like begging and wishing I step up my business, I gotta stay play. See, we tryna live out these dreams, you scared to take risks, but we taking it there. Elevating, you taking the stairs. Only compare me to facing the mirror. You ain't know well, I'm making it clear. The way that you move don't sit right with my spirit. Been running your mouth for so long, you thought I ain't know, but I promise I hear it. Used to trip on what they thought.
안녕 여러분. 오늘 영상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셨던 그런 영상인데요. 제가 겨울에 이알티알이라는 브랜드랑 콜라보를 해서 이런 트레이닝 팬츠를 만든 적이 있어요. 겨울 버전이라서 안에 기모가 들어있었는데 저도 너무 잘 입어서 여름 버전이 갖고 싶기도 했고 구매하셨던 분들이 실제로도 여름 버전 요청을 되게 많이 주셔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제가 몇 개월 동안 샘플링을 정말 많이 했는데요. 논기모 원단으로만 바꾸면 될 줄 알았는데 그렇게 했더니 핏이 많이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다시 잡느라 시간이 꽤 걸렸는데 더 늦어지면 안 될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고요. 이번에는 컬러도 하나 추가됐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팬츠 아이템도 하나 더 만들어 와가지고 요거까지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이 트레이닝 여름 버전을 먼저 보여드리자면 이런 느낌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사실 겨울 버전이랑 핏이 거의 똑같거든요. 일단 제가 여름 버전을 만들면서 되게 신경 쓴 부분은 너무 부해 보이지 않게 제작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기모가 빠지다 보니까 원단이 좀 더 힘이 없어지기 마련이거든요. 예전 핏 그대로 제작을 했더니 이게 너무 축 처지고 좀 부해 보이고 뭔가 뚱뚱해 보이는 그런 핏이더라고요. 제가 원하던 멋스러운 오버핏 느낌이 아니어서 여러 번 수정을 해서 이렇게 다시 완성을 해왔고요. 일단 포인트는 이 허리 부분 핏이에요. 이 밴딩을 제가 좀 얇게 제작했거든요. 그래서 살이 튀어나오지 않게, 그리고 두꺼운 밴딩이 주는 뭔가 답답한 느낌을 없애고 이렇게 얇게 제작을 했고요. 여기서 골반 쪽으로 살짝 넓어지면서 핏이 떨어집니다. 골반이 되게 넓어 보이고 허리가 동시에 또 얇아 보이는 그런 느낌의 핏이에요. 그래서 여름철에 딱 붙는 반팔티나 크롭티 같은 거랑 입었을 때 핏이 진짜 예술인 그런 아이템이고요. 끈도 살짝 두께감 있는 걸로 겨울 버전이랑 동일하게 제작을 했습니다. 이 도톰한 끈이 클래식한 느낌을 좀 주기 때문에 이 끈을 꺼내서 입어줘도 예쁘고 안으로 넣으면 좀 더 깔끔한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는 그런 디테일이에요. 그리고 아플리케 자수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데요. 좀 브랜드스럽되 퀄리티 있으면서 스트리트한 무드를 담은 디테일을 넣고 싶어서 이런 아플리케 자수를 더해줬습니다. 제 원단으로 자수를 넣은 버전이 있고 제가 좋아하는 이 리얼트리 포인트를 넣은 리얼트리 버전이 있습니다. 기장도 조금 여유롭게 제작했거든요. 이 루즈한 트레이닝은 기장이 딱 맞는 것보다는 좀 길어서 이 밑부분에 살짝 곱창이 잡히는 그 핏을 저는 좋아해서 기장이 좀 여유롭게 제작됐습니다. 대신에 너무 길면 불편하니까 이 밑단에 스트링을 넣어놔서 요거를 많이 조이면 좀 덜 끌리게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 겨울 버전에 라지를 샀었는데 나는 너무 끌리는 게 불편했다 하시는 분들은 여름 버전은 원단이 얇다 보니 좀 더 땅에 끌릴 수 있어요. 그래서 그게 불편하셨던 분들은 엠 사이즈로 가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저보다 키가 좀 크신 분들이나 나는 겨울 버전 끌리지 않는다, 나는 끌려도 상관없다, 요 맥시한 느낌이 더 좋다 하시는 분들은 그대로 라지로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컬러, 요번에는 제가 컬러를 하나 추가해왔어요. 여름이니까 화이트 컬러를 보고 싶다는 요청이 있어가지고 저도 화이트 컬러를 좀 잘 입을 것 같길래 하나 컬러를 추가했고요. 저번에는 블랙에다가 블랙 아플리케 버전이 없었는데 요번에는 그 버전도 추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블랙, 그레이, 화이트 총 세 가지 컬러를 준비했고요. 아플리케가 대원단으로 된 베이직한 버전, 그리고 리얼트리 패치가 들어간 리얼트리 버전, 이렇게 두 가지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총 여섯 가지 옵션, 그리고 사이즈는 미디움, 라지 이렇게 두 가지로 선택을 하실 수 있게 준비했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여름 버전 소재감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제가 느꼈을 때 여름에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그 정도의 원단을 사용했거든요. 그치만 완전 여름용 바지는 아니고요. 봄, 여름, 가을 다 입을 수 있을 정도의 기본 트레이닝 팬츠로 생각해 주시면 좀 더 잘 맞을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주머니나 밑단 마감 부분은 살짝 두께감이 있을 수 있는데 이 바디 부분 자체는 원단 하나로 되어 있어서 그렇게 막 두꺼운 느낌은 아니고요. 적당히 이렇게 후들후들 거릴 정도의 얇은 느낌입니다. 이게 너무 얇아지면 시원은 하겠지만 이 쉐입이 제대로 잡히지가 않더라고요. 이 골반 부분이 축 처져서 뭔가 너무 부해 보이는 핏이 연출이 돼서 이 핏을 살릴 수 있을 정도에서 가장 얇은 원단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아마 구매하시면 봄, 가을까지 쭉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바지를 어떻게 입으면 좋을지 컬러별로 코디샷들을 조금 보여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all gray 컬러. 제가 겨울에도 정말 제일 잘 입었던 컬러인데 아무 룩에나 다 어울리는 그런 그레이 트레이닝을 갖고 싶어서 만든 제품이고요. 아플리케 자수는 배경 원단이랑 똑같이 은은하게 포인트를 줄 수 있을 정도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기본 티 같은 거랑 툭 매치해줘도 예쁘고 저는 블라우스류랑 입어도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화이트 블라우스에 그레이 그리고 힐 이렇게 신어주면 뭔가 적당히 꾸안꾸 느낌을 낼 수 있는 그런 코디라서 여름에 이렇게도 연출을 해보려고 하고요. 아니면 지금 계절에는 이런 긴팔 니트 같은 거랑 입어줘도 예쁩니다. 그래서 얘는 정말 어디에나 다양하게 입을 수 있는 베이직한 그레이 트레이닝이고요. 두 번째는 그레이에 리얼트리 패치가 들어간 버전입니다. 리얼트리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데일리하게 리얼트리를 풀어내고 싶어서 만든 버전이고요. 이렇게 그레이에다가 아플리케만 포인트로 리얼트리 원단이 들어가 있습니다. 조금 더 러프하고 스트리트한 느낌이 들어간 그런 아이템으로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팀버랜드 같은 스트리트한 슈즈랑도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다음은 all black 컬러입니다. 얘는 요번에 새로 추가된 컬러인데요. 블랙 베이스에 블랙 아플리케 자수가 들어간 제품이에요. 사실 이게 너무 포인트가 안 보일 것 같아서 저번엔 제작을 안 했는데 뭔가 오히려 그런 느낌으로 살려서 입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아예 베이직한 아이템으로 티를 안 내면서 입기 좋을 것 같아서 제작을 해봤고 그냥 이렇게 화이트 티랑 입어도 당연히 예쁘고 블랙 나시 같은 거랑 툭 걸쳐줘도 너무 예쁩니다. 그냥 무심한 느낌으로 툭 나시랑 입어주고 팀버랜드 신어줘도 스트리트한 느낌으로 풀어내기 좋고요. 저는 이런 플리츠 소재의 나시 top을 착용했는데 이런 아이템이랑도 잘 어울려요. 얘는 살짝 클래식한 느낌이 있는 제품인데요. 여기다가 운동화 신어주고 트레이닝 걸쳐주면 뭔가 너무 후줄근하지 않으면서 조금 적당히 꾸민 듯한 느낌으로 입어주기에 좋은 그런 팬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크한 look, all black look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팬츠 구매하시면 너무너무 잘 입을 것 같아요. 다음은 블랙 리얼트리 버전입니다. 블랙 베이스에다가 리얼트리 로고 패치가 들어간 버전이고요. 저는 그냥 여름에 요거에 베이직한 티 입어주고 쪼리 신어주고 가방 툭 들어주면 너무 멋있을 것 같아서 여름에 꼭 입고 싶은 그런 아이템이었고요. 블랙이기 때문에 조금 더 리얼트리랑 대비감이 살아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팀버랜드가 있으신 분들은 이 팬츠도 굉장히 잘 어울리기 때문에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아이템이고요. 저번 겨울 버전에 어떤 분이 이런 카라티랑 입은 후기를 보내주셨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클래식한 아이템이랑도 은근 잘 어울리는 그런 제품입니다. 좀 깔끔하게 포인트 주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께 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아이템이고요. 다음은 새로 추가된 화이트 컬러요. 일단 all white 버전인데요. 아무래도 여름이다 보니까 이런 화이트 컬러가 좀 손이 잘 갈 것 같기도 하고 all black이 주는 멋이 있듯이 all white가 주는 화이트만의 멋이 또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되게 잘 살아있는 아이템입니다. 화이트는 너무 쨍한 오프화이트는 아니고요. 아이보리가 정말 한 방울 정도 들어간 화이트예요. 그렇다고 저는 또 너무 아이보리 빛인 건 싫어서 웬만한 화이트랑은 다 잘 어울릴 수 있지만 너무 저렴해 보이지 않는 아이보리 정말 한두 방울 들어간 그런 화이트 원단으로 제작을 했어요. 화이트 나시 같은 거에 컬러감 있는 가디건이나 후드 집업 같은 거 툭 걸쳐줘도 너무 예쁘고, 사실 화이트는 정말 아무 컬러랑 매치해도 잘 어울리는 컬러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어떤 컬러의 상의에든 툭툭 매치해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특히 컬러감 있는 상의 많이 입으시는 분들은 화이트 하나 구매하시면 정말 활용도 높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화이트의 리얼트리 패치 버전인데요. 이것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뭔가 화이트가 대비감을 좀 죽여줘서 이 리얼트리 패턴이랑 되게 잘 어울리기도 하고 적당히 스트리트한 무드를 주면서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풀어낼 수 있는 그런 버전입니다. 그래서 얘는 여기에 포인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기본 화이트 티 같은 거랑 매치해줘도 너무 잘 어울리고요. 팀버랜드랑 신어도 정말 너무너무 예쁜 그런 버전이에요. 스트리트 룩 여름 느낌으로 입기에 정말 좋은 그런 아이템입니다. 여기까지가 트레이닝 팬츠였고요. 제가 요번에는 새 아이템을 하나 더 준비했는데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요 리얼트리 팬츠를 준비했어요. 저번에 바지에 들어갔던 그 리얼트리 원단 있죠? 그 패턴을 그대로 바지로 제작한 버전으로 생각해주시면 되는데요. 포인트들을 몇 가지 설명드리자면 일단 요 원단부터 제작을 했습니다. 뭔가 리얼트리의 포인트는 너무 과하지 않은, 진하지 않은 매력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적당히 이렇게 흐릿흐릿하면서도 디테일들이 잘 들어가 있는 원단이 시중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ERTR 브랜드 측이랑 같이 원단부터 제작을 했고요. 이 원단 자체가 좀 얇은 편이라서 처음 제작을 했을 때 바지가 너무 축 힘없이 떨어지더라고요. 안에 이렇게 원단을 한번 덧대줬습니다. 그래서 적당히 원단에 힘이 있게 제작을 했고요. 아무래도 원단이 한번 덧대지다 보니까 완전 여름용 바지는 아니에요. 그냥 일반 데님 팬츠 정도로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봄, 여름, 가을에 다 입을 수 있는 그런 두께감입니다. 한여름에는 조금 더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부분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저는 여름에도 원래 긴 바지를 즐겨 입는 편이고 저 같은 분들이 꽤 많으실 것 같아서 그런 분들은 사실 여름에도 문제없이 잘 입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 리얼트리 패턴이 이미 어느 정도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막 옆부분에 주머니를 넣고 싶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옆부분에 카고 포켓들은 쫙 빼고 이 주머니 부분에 조금 디테일을 줬습니다. 그래서 한 번 기본 주머니가 있고요. 그 밑에 포켓을 한 번 더 덧대서 자세히 봐야 보이는 그런 포인트를 좀 넣어줬어요. 그리고 이 엉덩이 부분에는 당연히 둘 다 포켓을 넣었습니다. 왜냐면 저는 여기에 또 손을 넣는 그 핏을 좋아해서 엉덩이 부분엔 양쪽 다 베이직하게 주머니 달아줬고요. 허리 부분에 이렇게 ERTR 가죽 탭이 달려있어요. 그리고 핏감을 제일 신경 썼습니다. 살짝 로우 웨이스트로 착용되고요. 딱 배꼽보다 살짝 아래로 떨어지게 제작을 했고요. 그리고 핏은 딱 일자로 떨어지게 연출을 했습니다. 저는 오므라드는 그런 데님 팬츠도 별로 좋아하지 않고 그렇다고 너무 오버하게 잡아버리면 이상하게 막 곱창이 지면서 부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없이 딱 일자로 예쁘게 떨어질 수 있는, 그치만 요 골반 라인은 또 살릴 수 있는 그 정도의 오버한 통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요 팬츠는 국내에서 많이 찾아보기도 힘들고 나오는 리얼트리 팬츠는 정말 다 구매를 해봤는데 성에 차는 게 없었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제작한 아이템이고 그만큼 저처럼 이렇게 리얼트리 패턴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너무 만족하실 것 같은 그런 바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좀 다양하게 코디를 했는데요. 그냥 화이트 티 같은 거랑 툭 걸쳐줘도 예쁘고 바람막이류 같은 거랑 아예 스트리트한 무드로 연출을 해줘도 예쁘고요. 팀버랜드나 운동화만 신어줘도 포인트 주기에 너무 좋습니다. 여름은 사실 아이템들을 많이 걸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팬츠가 좀 더 활용도가 좋을 것 같고요. 그냥 웬만한 무지 아이템들이랑은 다 무난하게 잘 어울리는 그런 팬츠기도 하고 camo는 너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리얼트리 패턴 도전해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도 궁금하실 것 같은데 저는 스몰 사이즈를 착용했고요. 엠 사이즈는 제가 입었을 때 너무 커요. 그래서 얘는 굳이 size up 하지 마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다만 키가 저랑 비슷하신 분들은 스몰이 기장이 조금 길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사실 그냥 입기도 하고요. 아니면 옷핀 같은 거 꽂아서 입거나 수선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엠 사이즈는 정말 키가 칠십 이상이신 분들인데 좀 루즈한 느낌으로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 남성분들께 굉장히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입었을 때 엠 사이즈는 핏이 안 살았는데 그 ERTR 브랜드 대표님이 착용하시니까 저랑 똑같은 핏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실측 꼭 확인해보시고 평소 사이즈 비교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코디샷들을 전부 보여드렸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가격 그리고 구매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조거 팬츠가 정가가 저번이랑 똑같이 나왔어요. 이게 기모가 빠져서 저도 더 싸질 줄 알았는데 원단이 아예 바뀌고 뭐 이것저것 핏을 잡느라 워싱도 넣고 하다 보니까 정가는 구만 구천 원이 똑같이 나왔지만 그래도 그대로 팔 순 없잖아요. 콜라보 제품이니까 할인을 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육만 구천 원까지 할인을 맞춰왔습니다. 초도 물량인 오백 장에 한해서 요 육만 구천 원 가격에 판매를 하려고 하고요. 할인이 빡세게 들어가는 만큼 한정된 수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요 오백 장 이후에 판매가는 칠만 사천 원까지 할인을 해서 판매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리얼트리 같은 경우는 정가가 십사만 구천 원, 얘는 판매를 시작하고 일주일 동안은 십일만 구천 원까지 할인을 해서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일주일 이후에는 정가에 판매가 될 것 같아요. 얘는 수량이 많지 않아서 그렇게 기간 할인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사실 저번 영상에서도 그랬지만 제 이름을 걸고 파는 거기도 하고 제가 입고 싶어서 만든 아이템인 만큼 좀 정말 남기는 거 없이 여러분들께 최대한 합리적인 가격으로 진입 장벽을 낮추려고 정말 노력을 했거든요. 저번에 구매했다가 재구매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번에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도 다 만족하실 수 있게 퀄리티랑 핏을 정말 신경 많이 썼으니까 이번에도 예쁘게 봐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판매는 리켓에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더보기란에 링크가 걸려있는데요. 이 영상은 좀 미리 올려드렸는데 이 영상이 올라간 오늘 오월 십일 저녁 열 시 삼십 분에 구매가 딱 오픈될 예정입니다. 리켓 플랫폼 미리 가입해두시면 구매하실 때 조금 더 수월하실 것 같고, 혹시나 기존에 적립금이 있으신 분들은 사용해서 구매 가능하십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요. 제가 만든 바지 겨울 버전부터 좋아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혹시나 구매 관련해서 제품이나 배송 문제가 발생한다면 저뿐만 아니라 리켓 브랜드 측에서도 최대한 빠르게 대응할 수 있게 노력할 예정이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